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고 또 백성들 앞에 백성들을 향하여 돌이켜서 백성들을 갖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도고라고 그러죠. 우리는 지금 그거를 중보라고 얘기합니다. 중보기도를 어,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앞으로 이런 이런 우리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려움이, 그런 고난이, 시련이 발생했을 때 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 이렇게 이렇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해서 삶의 영역 속에 일어날 수 있는 구체적인 그와 같은 문제들을 언급하면서 오늘 중보기도, 도고기도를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럼 백성은 바로 오늘 솔로몬이 드린 그와 같은 기도를 교훈 삼아서 본을 삼아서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똑같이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 첫 번째를 보게 되면 삼십일 절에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지금 이웃이 다른 이웃에게 어떤 그 범죄를 했어요. 어, 악한 일을 갖다 행했습니다. 그런데 그 증거들이 불충분해요. 그러면 어, 성전에 와서 맹세를 갖다 하고, 우리가 뭐 법정에 갔을 때 증인이 선서하잖아요. 이와 같이 성전에서 맹세를 갖다 하고서 이렇게 할 때 그 의로움이 악은 악대로 드러나고 의로움은 의로운 대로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만약 그 사람이 죄를 범하지 않았으면 죄가 범하지 않은 대로 그렇게 의롭게 드러나게 해주시고, 만약 맹세를 하고서도 죄를 범했는데 거짓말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와 같은 그대로 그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옵소서. 그러니까 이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가, 공의가 실현되게 하시옵소서. 지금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가장 우선순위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의 우선순위다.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거기에 순종하고 복종해야 됩니다. 통치에 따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이렇게 나타나는 곳이 바로 성전이 그와 같은 대표적인 곳인데, 그것이 뭐로 나타나느냐? 공의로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갖다 지실 때 그것은 십자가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긍휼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만 십자가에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어요. 의가 십자가에서. 그 왜 그러냐 하면 하나님은 죄를 차마 보지도 못하시고 죄는 반드시 심판을 갖다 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이에요. 하나님의 의예요. 그러면 만약 우리 인간이 죄인을 갖다가 심판을 갖다 해버리면 끝나버리잖아요. 그런데 죄는 심판하고 그것도 죄인은 갖다 살려내셔, 살려내셔야 되는데 왜? 사랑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합니까? 그것이 창세전에 예수 안에서 예수를 택하시고 십자가에서 그 일을 갖다 이루신 거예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것이다. 그것이 완전히 입맞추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갖다 경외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교회, 하나님의 성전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곳이 돼야 됩니다. 교회 와서도 억울함을 갖다 해결하지 못한다. 교회 와서도 악을 갖다가 이렇게 어, 악은 악을 갖다 이렇게 그 관영이 되어지고 악이 이렇게 다스리고 거짓이 다스리고 불의가 다스리고 그런 것이 성전이라면 성전 존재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도록. 그래서 오늘 재판관은 하나님이세요. 너희들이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니까 하나님께 맡겨라. 심판하는 것은. 그것이 굉장히 쉽지 않아요. 근데 바로 하나님이 자기 위에 자기 왕이 그때는 어, 이 재판을 갖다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시대, 솔로몬 시대라든지 다윗 시대는 왕이 서로 백성들을 갖다 이렇게 시비를 가려주는, 판결해주는 것이 굉장히 왕의 큰 직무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다윗 위에 심판자가 있다. 하나님이다. 오늘 솔로몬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을 갖다 인정했기 때문에 바로 솔로몬에게 그런 지혜가 주어지게 됩니다. 어떤 시시비를 가려야 될 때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악은 악으로 드러나게 하고 선은 선으로, 또 불의는 불의대로 불의로 드러나게 하고 공의는 공의대로 드러나게 하고 또 거짓과 진실을 갖다 이렇게 잘 가릴 줄 아는 그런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곳, 하나님의 의가 실현된 곳이 성전이다. 삼십삼 절을 보시면 두 번째 중보가 나옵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포로로 잡혀가는 거죠. 또 땅을 갖다 이렇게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을 통하여 복을 갖다 주실 때 그 복이 뭡니까? 하나는 후손의 자녀의 복이고 또 하나는 땅의 복이에요. 이 두 가지 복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면 내가 너를 이렇게 복을 내리겠다. 그 대표적인 게 씨고 자녀의 복이고 또 하나는 땅의 복이에요. 그래서 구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복은 땅과 이렇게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적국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 적국이 쳐들어와서 바로 이스라엘을 갖다 다스리고 또 포로로 잡, 잡아가고 너무 고통스러우면 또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사사를 갖다 이렇게 세워, 세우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에서 구원하고 다시 이렇게 땅으로 돌아오도록 하는 그런 역사의 어떤 면으로 보면 반복이었어요. 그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그래서 죄를 갖다 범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언약을 갖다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대로 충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지켜 행할 때는 이스라엘을 당할 자가 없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범죄하면 이스라엘이 약해지고 주변국이 이렇게 강해집니다. 그 주변국이 침략해 들어오는 거예요. 그 이방 나라를 갖다 하나님께서 도구로 삼아가지고 이스라엘을 갖다가 징계하시는 거죠. 자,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오늘 여기에 보게 되면 어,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께로 돌아온다고 하는 것은 회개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그대로 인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범죄한 것에 대해서 아파하는 거예요. 애통해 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면 그것은 회예요, 회. 그 다음에 개가 있어요. 개는 뭐냐면 고치는 거죠. 돌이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길을 가다가 길을 잘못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엑시트로 빠져나와서 가던 길에서 반대 길로 다시 돌이켜야 되잖아요. 우리 미국을 보게 되면 그 아주 잘 돼 있죠.
가던 길이 잘못됐다면 빨리 거기서 빠져나와야 돼요. 거기서 잘못됐다는 걸 빨리 깨닫고 깨닫고 빠져나온 데서 그치면 안 돼요. 바른 길로 돌아서야 되잖아요. 그것이 뭐냐면 회개다. 그 회개는 죄를 갖다가 인정하고 그것을 아파하고 뉘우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갖다가 고치는 거다. 반드시 회개는 변화가 수반이 되는 거죠. 그런 것이 없는 것은 회개가 아니에요. 그 많은 교인들이 엄청나게 착각을 해요. 왜냐하면 회개하거나 그와 같이 회개를 통하여 인격과 삶의 변화가 없이 교회만 이렇게 출석하면 그것이 자기들의 죄가 용서 안 받고 자기들이 어? 변화된다고 그렇게 착각을 해요. 그 종교 생활이죠. 왔다 갔다 하면서 세월은 가고 신앙의 연수는 늘어가는데 전혀 삶에 신앙의 변화가 없어요. 그거는 잘못 믿는 거예요. 빨리 깨달아야 돼요. 그런 종교인들로 교회들이 가득 채워져 가고 있어요. 그러니 무슨 세상에 소망이 있습니까? 그들이 머무는 곳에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자기들만 그렇게 종교 생활하면서 그냥 가짜 위로나 받고 가짜 평안이나 누리고 그리고 여기가 좋사오니 그것은 대단히 잘못된 그와 같은 신앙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이켜서 하나님을 인정하거든. 여기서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회개도 있지만 또 찬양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높이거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을 오 절을 보게 되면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이것은 뭐냐 하면 기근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비가 내리지 않을 때는 어떤 때이냐 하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엘리야 시대를 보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엘리야 시대는 주로 북이스라엘을 대상으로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왕이 아합과 그 다음에 그 지독한 왕비 이세벨이죠. 그때 거의 많은 백성들이 다 어디로 기울여 버렸냐면 하나님을 따라서 우상으로 기울여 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징계로 삼 년 육 개월 동안 우로마저도 없애버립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가가지고 그와 같은 것을 선포를 해요. 그러면 가만 그거 죽으려면 무슨 짓을 못합니까? 그리고 이제 도망하잖아요. 그릿 시내가에서 막 이렇게 하고 사렙다 과부로 이렇게 막 가고 이렇게 이제 숨어 지내게 됩니다. 그때 왜 이와 같이 우로마저도 하늘에서 비가 그쳐버렸느냐? 우상숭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상을 섬기는, 섬겼다는 행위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아, 이렇게 했을 때 만약 여기에 있는 대로 하나님께 다시 돌이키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위하고 비슷하죠. 그렇게 하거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여기 보니까 비를 내려 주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것이 하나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삼십육 절 중간에 보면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우리가 회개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죄를 떠나는 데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죄 문제만 해결하는 데 회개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죄를 버린 다음에 죄에서 떠나서 악한 일을 갖다 버린 다음에 선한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목표는 죄만 떠나고 버리는 데만 목표, 그건 소극적인 거예요. 선한 일을 하고 의를 갖다 행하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어떤 소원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목표가 있는 거예요. 주의 백성들을 향해서. 그 나는 죄 안 짓고 살았어. 잘한 거죠. 죄를 멀리하고 살았어. 그러면 죄만 멀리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했어요? 그 다음에 한 것이 없잖아요.
우리가 뭐 버린다 버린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불교 같은 것은 막 자기를 갖다 비우는 거, 뭐 그걸 굉장히 강조를 하죠. 버리는 거. 버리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채우는데 목적이 있어요. 죄를 버리고 예수로 채우고 예수의 거룩함으로 채우고 선함으로 이렇게 채워가고 하나님의 의로 이렇게 채워가고, 왜 버리느냐? 버리기 위한 버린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이 거룩한 걸로 채우기 위해서 버린 거죠. 채우기 위해서 비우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으로 이렇게 가보시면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아, 이십오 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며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오늘 거짓을 버려야 되죠. 왜 거짓을 버립니까? 참된 것을 말하기 위해서. 참된 것을 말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버려야 돼요. 나는 거짓말만 안 했다? 그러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거짓말을 안 한 것은 잘한 거죠. 왜 그러느냐? 계속해서 참된 것을 얘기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거짓말 너무 잘하죠. 그거는 어, 인격의 순결성을 갖다 버리는 거예요. 거짓말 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거짓을 하게 되면 인격이 거짓이 돼버려요. 인격이 거짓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인격의 순결을 버리는 거예요. 육체의 순결을 갖다 버린 것이 엄청나게 가장 큰 죄잖아요. 죄잖아요. 부부 사이에. 그러면 거짓말을 자꾸 한다? 이것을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해요. 그 인격 순결을 갖다가 버리는 거거든요. 엄청난 그 심각한 거예요. 미국은 대통령이 거짓말해도 탄핵을 받아요. 우리는 지금 뭐 거짓말을 너무너무 밥 먹듯이 해버리기 때문에 도대체 이제 뭐 거짓말인가 진짜인가 이제 구분이 안 돼버려. 구분이 안 돼버려. 참 이것을 보게 되면 이 세대가 얼마나 지금 타락을 해버렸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이십팔 절을 봐요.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보세요. 도둑질만 안 하는 거? 그 나, 나는 남의 거 도둑질 안 했어. 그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너가 도둑질 안 한 건 잘한 거죠. 근데 이웃에게 얼마나 그러면 선한 일을 했냐? 이웃을 얼마나 구제했냐? 빼앗는 데만 안 왔다고 네가 잘한 거냐? 얼마나 어려운 이웃을 도와줬냐?
지금 이거잖아요. 지금 바로 이와 같이 마땅히 행할 선한 일을 가르쳐 주옵소서. 그러니까 죄만 안 짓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굉장히 소극적인 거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 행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 삼십칠 절을 보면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가나, 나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는지 막론하고, 여기 보니까 뭐 기근에서 이제 한, 한 더 나가서 전염병이 돌고 또 곡식이 이렇게 막 어, 황충 벌레가 다 먹어봐서 이 완전히 추수할 것이 없게 돼버리고 또 막 적국이 와서 성읍을 침략해오고 또 무슨 각종 질병이 있거든. 오늘 어디를 와야 되느냐? 자기들의 그와 같은 재앙을 갖다 깨닫고 성전을 향해서 손을 펴고 기도하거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행위대로 갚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뭐 각종 다양한 그런 시련과 지금 재앙을 갖다 얘기합니다. 다 열거는 안 했지만 대표적으로 열거하고 있는데 그런 것이 닥쳐왔을 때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성전을 향해서 기도해야 된다. 아, 왜냐하면 오늘 여기에 또 다른 것이 없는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우리 마음을 누가 알아요? 목사가 성도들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까? 몰라요. 부부 사이도 다 자기들 배우자의 그 마음을 다 알 수 있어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몰라요. 더 나가면 내 마음? 나도 몰라. 아니, 내 마음을 나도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내 마음 알아주기를 바라잖아요, 또. 인간이 얼마나 억지를 많이 쓰는지 몰라요. 그러면 당신은 다 내 마음 알아주라고 막 그거 다, 어? expectation이 있잖아요. 기대와 소원들이 다 있잖아요. 남편이 막 나를 뭐 몰라준다. 아내는 또 내 마음을 몰라준다고, 자식은 내 마음을 몰라준다고. 아, 나는 다른 사람 마음을 모르고 몰라주면서 왜 또 다른 사람은 다 내 마음을 알아줘야 돼요? 오늘 우리 마음을 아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믿어야 돼요. 그래, 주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 주님 앞에 가까이 가야 돼요. 사람들에게 내 마음 알아주라고 하지 말고 힘들고 어려운 일은 주님 앞에 와서 주님 내 마음 아시죠? 알지. 주님밖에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 동기를 감찰하실, 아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우리가 주를, 주의 일을 하더라도 동기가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선대한다 할지라도 깨끗한 마음으로 사랑해야지, 자기 이해, 이해 관계에 치우쳐 가지고 뭐 저렇게 도와주면 나한테 뭐 돌아오겠지? 이런 게 너무 이것은 지저분하잖아요. 이런 뭐 불순물이 너무 많아. 우리 주님을 섬길 때 깨끗한 마음으로 섬기고, 기도할 때도 깨끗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예배할 때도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가 헌신할 때도 동기를 순결하게 거짓 없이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주님만이 우리 동기와 마음을 알고 계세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로해 주시고 또 거기에 합당하게 갚아 주신다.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목적이 뭐냐면 사십 절이에요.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이렇게 성전은 의가 실현된 곳이고, 죄를 갖다 범했을 때 회개하면 용서해 주는 것이고, 용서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회복이 일어나는 곳이 또 이와 같이 성전이고 또 교회다. 그리고 어떠한 어, 각종 시련과 질병과 재앙이 닥쳐왔을 때 우리가 성전에서 하나님 향하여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다 보시고 거기에 합당하게 이렇게 갚아주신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을 딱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우리 마땅히 인간의 본분이고 또 성도와 하나님의 백성과 주의 종의 그와 같은 본분이고, 이것을 통하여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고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